기드론 골짜기에 가면 압살롬의 기념비가 있다고 합니다. 이 기념비는 압살롬이 살아있을 때 세운 건데요. 자신을 기억해 줄 아들이 없다며 한탄하면서 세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신의 그 압살롬의 의도와는 다르게 이 기념비는 불효자의 대명사로 불립니다. 중세 때까지 유대인들은 자신의 말 안 듣는 아이들이 있으면 이 기념비 앞으로 데려와서 훈계를 했고, 그리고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훈계를 하는 교육 장소였다고 합니다. 압살롬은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오늘 성경을 읽는 모든 사람들에게 불효의 상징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시간에 압살롬보다는 다윗의 초점을 맞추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압살롬이 불효자이고 이렇게 성경 가운데서 우리 가운데 나쁜 이미지였다면 과연 다윗은 좋은 아버지였는가? 다윗은 한 나라의 왕일 뿐만이 아니라 압살롬의 아버지였습니다. 압살롬에 대한 다윗의 슬픔은 11년 전 그 압살롬의 누이인 다말의 사건에 의해서 시작됐습니다. 압살롬이 얼마나 누이를 사랑했는지 오늘 본문을 보면 자신의 딸의 이름을 다말이라고 부릅니다. 자신의 이름 누이가 다말이었죠. 그 자신의 누이의 이름을 자신의 딸에게 붙여주는 것을 보아서 얼마나 자신의 누이를 애틋하게 여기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사랑했던 그 누이가 배다른 형제인 암논에 의해서 강제로 범해졌으니 얼마나 화가 나고 분통이 터지겠습니까? 그런데 놀라운 것은 아버지인 다윗의 무책임한 행동입니다. 암논에 대해서 분노를 표출했을 뿐 어떠한 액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왕으로서 그리고 아버지로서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압살롬은 침묵하면서 복수를 꿈꿨습니다. 2년 후 압살롬은 권모술수를 통해서 암논에게 복수를 하였고, 그리고 자신의 외조부가 있는 그술로 도피하였습니다. 한순간에 다윗은 두 아들을 잃어버렸습니다. 한 아들은 형제에 의해서 살해를 당했고, 한 아들은 죄 가운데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는 날마다 성경에 보면은 그는 날마다 그의 아들을 위해서 슬퍼하였다 이렇게 나옵니다. 또 사무엘하 13장 39절에는 압살롬을 향하여 마음이 간절해졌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을 쿰란 사본을 통해서 보면 압살롬을 향한 왕의 분노가 이미 소진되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즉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그 압살롬에게 가졌던 그 분노와 그 화들이 점점 점점 작아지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미 죽은 그 암논보다는 살아있고 잃어버린 아들인 그 압살롬을 향한 마음이 점점 점점 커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하들이 이러한 다윗의 마음을 눈치챌 정도로 다윗의 마음에는 압살롬을 향한 분노보다는 부정이 점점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압살롬은 구술로 도망간 지 3년 만에 다윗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도 좋다는 허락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때 다윗은 장차 자신이 받을 고통의 중대한 원인을 만듭니다. 바로 압살롬 보기를 거부했던 것입니다. 우리 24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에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다윗은 압살롬이 자신의 성으로 돌아오도록 허락했고 그리고 그에게 살 장소를 주었지만 그를 만나려 하지 않았고 그에게 얼굴을 비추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암논을 살해한 압살롬에게 여전히 증오심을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압살롬을 향한 다윗의 용서는 충분하지 못했고 온전하지 못했으며 비인간적이었습니다. 물론 다윗의 마음에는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감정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증오와 사랑, 그리고 그리움과 미움 동시에 공존합니다. 압살롬을 미워하자니 그가 너무나도 안타깝고, 또 압살롬을 용서하자니 죽은 암논에게 너무나도 미안한 마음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압살롬이 경험한 것은 아버지로부터의 거절감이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압살롬의 마음은 언제 아버지가 나를 불러주실까, 오늘일까 내일일까 오매불망 기다리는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기약 없이 귀양간 신하가 이제 왕이 언제 자신을 불러주실까 기다리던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임금이 계신 수도 한양을 바라보면서 혹시 자신을 오늘 불러주시지 않을까 기다리던 마음과 같지 않았을까요? 우리도 때로는 이런 다윗의 태도와 같은 것을 취합니다. 뻔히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것들을 말입니다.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표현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이 말을 들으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행복할 것을 알면서도 입 밖으로 꺼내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이렇게 해주면 당연히 좋아할 것을 알면서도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상대방이 나에게 준 상처일 수도 있고 단순히 내가 피곤하지 않기 위해서일 수도 있고 그리고 내 자존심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상대방이 나를 더 원하게 하는, 더 간절히 원하게 하는 그런 나의 욕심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옛 시대의 아버지들은 표현에 서툴렀습니다. 사랑한다는 말을 하는 것은 사내의 자존심에 금이 가고 허락되지 않는 단어였습니다. 가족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으면 이렇게 툭 하면서 던져줄지언정 그것을 얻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수고하고 노력했는지에 대해서는 가족들에게 함구하였습니다. 정 힘든 일이 있으면 밖에 혼자 나가서 홀로 울시던 분들이 옛 아버지들의 표상입니다. 아버지의 아버지를 보고서 배운 것들을 그대로 하시던 것이죠. 저희 아버지도 전형적인 그 아버지의 아버지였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 아버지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언제나 저에게 아버지는 이제 집에 와서 한두 마디만 하시는 과묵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과묵하신 아버지가 교회를 다니게 되시고 그리고 또 아버지 학교를 하면서 처음으로 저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했을 때 저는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았고 나이를 먹어가면서 아버지의 사랑의 방식이 점차점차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아버지에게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게 되었고 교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마음속에 악의가 없을지라도 의도적으로 사람들을 외면한다면 상대방은 거절감을 가질 수 있고 마음의 쓴뿌리로 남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어떠한 의도로 그렇게 가지고 있었는지는 우리 정확히 알 수 없어도 다윗의 철저한 외면은 압살롬에게 깊은 상처와 고통으로 다가왔던 것이 틀림없습니다. 사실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고 그리고 그술로 도망갔다가 다윗의 요청에 의해서 예루살렘에 돌아왔다는 것은 자신의 신병을 다윗에게 맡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를 죄인으로 대하시든 아니면 나를 용서하시든 나를 어떻게 하시든 왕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아버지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압살롬이 이렇게 그술로 돌아왔지만 정작 아버지 다윗은 만나주지 않습니다. 5년간 압살롬은 다윗의 얼굴을 볼 수 없었습니다. 압살롬은 요압에게 수차례 다윗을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했고 요압이 압살롬을 계속해서 만나주지 않자 그의 밭에 불을 지릅니다. 그러니까 화가 나서 달려온 요압에게 압살롬은 말합니다. 당신은 어찌하여 나를 이곳에 오게 하였습니까? 차라리 제가 그술에 남아 있었더라면 더 나을 뻔했습니다. 내가 왕의 얼굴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는 것이 더 낫겠습니다. 더 이상의 기약 없는 기다림에 지쳐서 모든 것이 확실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집안에서 갇혀서 목숨만 부지하고 있느니 차라리 왕이 나의 죄를 물어서 죽임을 당하는 것이 낫겠다는 고백입니다. 마침내 요압의 주선으로 다윗과 압살롬은 5년 만에 만나게 되었습니다. 5년 만에 극적인 부자 상봉이라는 뉴스 타이틀을 들으면 우리는 당연히 손수건을 준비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를 가지고 우리는 그렇게 듣죠. 그런데 현실은 차갑고 냉랭했습니다. 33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여기서 입맞춤은 왕에게 의례적으로 인사하거나 충성을 맹세할 때 누구나 다 하는 그런 입맞춤입니다. 감정이 철저히 배제된 만남인 것입니다. 다윗은 아직 압살롬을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그를 죄인으로 취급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돌아온 아들에게 미적지근한 반응이며 그리고 형식적인 인사치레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러한 방식으로 대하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너를 용서를 하긴 하는데 완전히는 아니고 이거 하나만 고치면 될 것 같은데, 이것만은 내가 용납되지 않을 것 같은데 나에게 더 다가오지 말고 조금만 더 기다려봐봐. 확실해질 때까지, 내가 부를 때까지 저 거기에 서 있어 봐봐. 너는 아직 보류인 상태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대하신다면 우리의 매일이 얼마나 피를 말리는 하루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최종적인 용서와 구원을 위해서 마음에도 없는 행동들과 말을 매일마다 늘어놔야 할지 모릅니다. 과연 이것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기쁘게 하실 수 있을까요?
만일 우리의 자녀들이 잘못을 저지르고 우리 집에서 쫓겨나지 않기 위해서 방문 앞에서 매일마다 무릎을 꿇고 아버님, 아버님 기침하셨어요? 제가 이 소녀가 아침밥을 <laughs> 차려놓았습니다. 진지 드십시오 하면서 우리의 눈치를 매일마다 보고 있다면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 마음이 들까요? 저는 이야기하면서 슬픈 마음이 들 것 같습니다. 다윗이 속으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었는지 모르지만 다윗의 행동을 보았을 때 다윗은 압살롬을 진정으로 용서하지 못했고 압살롬 본인도 자신이 다윗에게 진정으로 받아들였다고 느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아까 본문을 보면 압살롬은 자신이 자신의 죄값을 받더라도 진실된 만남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둘의 만남은 마음과 마음이 맞닿지 못했습니다. 마치 형제가 치고받고 싸우다가 엄마 아빠가 너 막 이렇게 화해하라고 강요해서 이렇게 서로 마음은 삭히지 못하고 서로 악수하고 미안하면서 미안하다고 사과하지만 진심과 진심이 와닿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오히려 이 문제를 빨리 덮고 회피하려는 거칠애였습니다. 지금의 상황은 평온해 보이지만 압살롬 마음에 있는 이 죄의 씨앗은 자라서 다윗과 그 예루살렘 성을 삼켜버립니다. 사실 우리가 생각해보면 다윗은 이렇게 반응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도 동일한 죄를 지은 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를 취했을 뿐만이 아니라 남편인 우리아를 함정에 빠뜨려서 죽인 자가 바로 다윗입니다. 율법으로 치면 이 간음과 그리고 고의로 사람을 죽인 자, 이 모두가 사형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이 죄를 저질렀을 때, 그리고 나단 선지자가 와서 당신이 그 죄인이다 손가락질했을 때 나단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을 때 하나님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하나님은 그의 회개를 받아들여 주셨고 그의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무한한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다윗은 아들인 압살롬이 왔을 때 그는 아들에게 얼굴을 비춰주기를 거절했고 그리고 아들에게 손 내밀기를 거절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렇게 큰 죄를 저지른 그를 어떻게 용서할 수 있겠는가에 대해서 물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손양원 목사님이라는 분을 아시나요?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두 아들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돌아온 아들을 온전하게 용서하지 못했지만 손양원 목사님은 두 아들을 살해한 원수를 용서하셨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공산단원에 의해서 총에 맞아서 죽은 두 아들이 총에 맞아서 죽는 슬픔을 겪으셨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일제 치하에서 5년 동안 감옥에서 신앙을 지키시면서 꿋꿋하게 버텨내셨지만 두 아들을 한꺼번에 잃은 이 슬픔은 너무나도 그에게 컸습니다. 이렇게 비통함 속에서 헤어나지 못했던 목사님께 한 전도사님이 그렇게 목사님 아들을 잃어버린 것은 너무나도 슬픈 일이지만 이렇게 아들이 또 순교한 것은 하나님께 너무나도 큰 영광입니다라는 말을 해주셨고, 손양원 목사님은 새로워진 마음으로 하나님께 9가지의 감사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첫 번째 감사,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자의 자식이 나온 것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번째 감사, 한 아들의 순교도 너무나도 귀한데 하물며 두 아들의 순교라니요, 감사합니다. 여섯 번째 감사, 미국에 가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이 미국보다 더 좋은 곳으로 갔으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일곱 번째 감사, 나의 두 아들을 총살한 원수를 회개시켜서 내 아들로서 삼고자 하는 이 사랑의 마음을 주셨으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목사님께서 이렇게 고통 가운데서, 고통과 슬픔 가운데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 것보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 두 아들을 죽인 원수를 용서하시고 그리고 양아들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목사님은 원수인 청년이 총살을 당하기 전에 구명운동을 벌이시고 그를 구출해서 자신의 아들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낌없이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며 용서입니다. 다윗이 진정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졌다면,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가졌다면 죄와 고통에 있는 압살롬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떻게든 죄와 고통의 문제에서 벗어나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도록 했을 것입니다. 다윗 본인이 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엎드렸던 그 자리로 압살롬을 인도해 가서 자신의 아들에게 죄를 깨닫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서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아버지의 책임이며 진정한 사랑이 아닐까요?
그러나 다윗은 압살롬을 죄의 늪에 그대로 둠으로써 여러 가지 죄의 열매들이 나타나게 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행하려 할 때, 무엇인가를 베푸려 할 때 미리 결과를 예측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다윗이 그를 온전히 용서한다고 해서 과연 압살롬이 변화될 것인가? 압살롬이 새로운 사람처럼 변화될 것인가 물으신다면 우리는 답할 수 없을 것입니다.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할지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그 자리에서는 슬픔에 잠긴 사람도 있었지만 예수님을 비웃는 사람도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우리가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변화될지, 그 사람이 이 사랑을 받아들일지 어떻게 반응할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사람이 변화되는 유일한 방법은 사랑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과한 사랑이 우리를 변화시켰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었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원수였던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죄와 사망의 그늘에서 고통하는 우리를 못 본 척 형식적으로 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아픔과 상처의 마음을 붙잡고 죽어가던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원수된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셨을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상처를 자신의 상처로 치유하셨고 우리의 죄를 자신의 죄로 전가하셨으며 우리의 죄로 인한 대가를 자신이 꿀꺽 삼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그의 양자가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진짜 아버지가 누구인지 그리고 진짜 아버지의 사랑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범적인 왕을 뽑아라 한다면 성경도 그리고 우리 모두도 다윗 왕을 뽑습니다. 그러나 그도 연약한 인간이었고 부족한 아버지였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정의와 공평으로 다스리시는 왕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깊은 사랑과 용서로 우리를 안아주시는 아버지가 계십니다. 이 아버지의 사랑을 경험할 때 우리는 진정한 영적인 아버지, 어머니, 부모님이 될 수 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 또한 한 사람의 인간이었고 연약한 아버지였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우리를 그대로 고통 가운데로 내버려 두시지 않았음을 기억하고 누구든지 죄와 고통에 빠진 자를 주께로 인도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진 자입니다. 우리 공동체가 그리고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이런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의 사랑을 실천하고 나의 자녀의 아픔을 그리고 공동체의 아픔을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이 땅의 작은 예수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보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